현대차가 단순하게 자동차 회사가 아니고 이제 로봇 회사로 변모하면서 주가가 재평가되고 있다. 이 강성 철밥통 귀족 노조, 그건 이제 그 알거지 된다. 계속 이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로봇가 대신 대신 대신하다 보면 이자들이 죽어야 우리 회사고 나라고 삽니다. 한국 공장의 생산 직원이 일 인당 연간 사십사 대 맞는데, 야, 너 성과까지 이억 가까이 받으면서, 근데 미국은요, 미국의 현대차는 한 명당 생산성이 팔십사 대랍니다. 두 배. 이게 민노총입니다. 생산성은 전 세계 꼴찌하면서 철밥통 노조 만들어가지고 주 사, 사 점 오 일만 일하고 월급을 이렇게 더 올려주고 뭐 성과금을 사십 퍼센트 우리 주고 무슨 성과금을 줘. 이런 식으로 이게 자기들 목만 챙기려는 이런 이게 민노총, 이 강성 철밥통 귀족 노조, 이걸 때려잡아야 기업이 유연성이 있고 기업이 제대로 돌아갑니다. 로봇가 하면 연봉이 십분의 일로 생산성이 몇백 대 될 것 같은데, 이런 식으로 이게 저는 자동화, 로봇들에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. 민노총, 현대차 강성 귀족 노조는 해체돼야 된다.